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하는 이제 세제 개편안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러니까 배당소득 분리과세를 통해서 배당소득이 실질 수익률이 올라가게 되면 기존의 이제 수익형 부동산이라든지 예금을 통해서 가져가는 수익원 대비해서 확실한 수익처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본격적인 머니 무브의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근데 이제 배당 주식에만 집중하기보다는 저는 우선주 쪽으로도 좀 집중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삼성전자가 특별배당할 때 이천이십일 년으로 기억하는데 삼성전자 우선주가 삼성전자 가격보다 한번 올라간 적이 있어요. 사실 이것도 비이성적이긴 하거든요. <laughs> 네. 그 올라갔던 날이 사실은 배당락일이 아니라서 네. 그날 사셔도 특별배당 못 받아요. 근데 네. 이제 특별배당을 한다는 얘기에 우선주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면서 수급이 몰렸던 때가 있었는데, 우리가 이 회사의 대주주가 되고 의결권을 정말 행사할 거라면 보통주를 갖고 있는 게 의미가 있지만, 그렇지 않다면 사실 우선주 가져가셔도 네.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라면 기업의 실질은 똑같으니까 네. 그러면 우선주가 보통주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미만의 평가를 받는 기업들도 꽤 많거든요. 이제 그러면 우선주의 배당 수익률은 단순 계산해도 보통주보다 두 배 이상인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조금 더 배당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우선주 쪽으로나 우선주 이티에프들도 있으니까 예, 그런 쪽으로 관심을 가져보시는 것도 이 상황에서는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